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운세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민의 힘 제21대 대통령 후보에 대한 사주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단일화를 촉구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이 두 사람의 결심이 우리나라의 운명이 달라진다고 생각하고 있어 사주를 분석하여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1. 1951년 8월 27일생 김문수 후보 73세. 이 사주는 기해일주 신약의 현재 기축대운의 영향으로 신약이 신왕하여 다행으로 음양오행의 기운 흐름이 사축금국의 해축수국이 형성되고 을사년 신사월에 사축금국이 형성되어 금생수하고 6월 3일 화요일 선거일 계묘일에 삼합 해묘목국으로 관합국이 형성되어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순환상생하는 동시에 관성목이 힘을 받아 아주 아름다워 제21대 대통령 당선이 확실하다. 2. 1949년 6월 18일생 한덕수 후보 76세. 이 사주는 기묘일주가 5월에 출생하여 신왕하다. 현재 임술대운에 있어 음양오행 기운의 순환이 오술화국의 축수령으로 토기가 왕성하여 상당히 불리한 사주이다. 그러나 월간 경금이 투출하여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순환상생하면서 일지 묘목관성이 힘을 쓰지만 묘목이 대운 술토의 묘술악거되어 사주가 더욱 불리하다. 술토는 시기자 방해자인데 어느 누가 이 사람을 꼬드겨 현직 대통령을 두 명이나 중도의 탄핵으로 퇴출시킨 난장판으로 불러들여 그동안 쌓아온 아주 고귀한 명예를 한방에 무너뜨려 무너지게 만드는 사주이다. 이상으로 두 분의 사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건강은 행복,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